안녕하세요. 오토미션 수리 전문점인 제이피 오토미션입니다. 이번 소개해드릴 차량은 쌍용자동차 코란도 투리스모 차량이 입고가 되었고요. 이 차량 연식은 2014년식 차량입니다. 그리고 현재 주행거리는 56만 8천 킬로 정도 운행한 차량입니다. 참고로 이 차량에 장착이 되어 있는 미션 타입은 벤츠 5단 오토미션이 장착이 되어 있고요. 그리고 4륜 오토미션입니다. 미션 뒷부분에 4륜 트랜스퍼 케이스가 장착이 되어 있는 타입이고요. 이번 차량에서 문제가 발생이 된 이상 증상은 주행 중 RPM이 상승하면서 슬립이 발생이 되는 증상으로 입고가 되었습니다. 보통 이러한 증상은 미션 내부 솔레노이드 밸브 이상으로 발생이 될 수도 있고요. 그리고 클러치 디스크 마모로 인해서 발생이 될 수도 있습니다. 정확한 이상 부위는 미션을 탈거를 해서 부속 상태를 확인을 해 봐야 될 것 같고요. 워낙 주행거리가 많은 차량이다 보니까 토크 컨버터는 무조건 재생 수리를 해서 장착을 할 거고요. 그리고 미션을 완전 분해를 해서 클러치 디스크 상태라든지 오링 상태, 그리고 테프론 상태도 꼼꼼하게 점검을 해서 문제가 안 생기게끔 다시 재조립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바로 미션을 탈거를 해서 어느 부분에서 문제가 발생이 되었는지 정확히 확인을 해서 꼼꼼하게 작업을 진행해 보겠습니다. 미션 탈거 작업이 완료가 된 모습이고요. 보시는 것과 같이 사륜 트랜스퍼 케이스랑 같이 미션을 탈거를 해야지 작업이 되는 미션입니다. 지금 보시면은 트랜스퍼 케이스를 탈거를 할 수 있는 부분이 이렇게 공간이 협소하기 때문에 공구가 도저히 들어가지 않아서 이렇게 트랜스퍼 케이스랑 같이 미션을 탈거를 해야지 미션이 내려오는 구조이기 때문에 이렇게 작업을 진행을 했고요. 2층 조립실로 옮겨서 트랜스퍼 케이스를 탈거를 한 후 미션 수리 작업을 진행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
코란도 투리스모 벤츠 5단 오토미션 분해 작업은 보시는 것 같이 분해가 다 된 상태이고요. 이 미션에서 문제가 발생된 이상 원인은 토크 컨버터 이상으로 발생된 이상 증상이었습니다. 토크 컨버터는 전문적으로 수리하는 업체로 보내서 재생 수리를 보내놓은 상태이고요. 이제 이 클러치를 전부 분해를 해서 오링 상태라든지 클러치 디스크 마모 상태를 확인을 한 후 마모가 심한 부속들을 모두 교체 작업을 진행을 할 겁니다. 그리고 미션 앞 하우징을 잘 보시면 오염이 많이 되어 있는 상태이고요. 그리고 앞 하우징에 부착된 이 클러치는 탈거가 되지 않는 상태입니다. 지금 너무 쩔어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억지로 망치를 두드려서 빼게 되면은 변형이 생길 수 있기 때문에 특수공구를 이용해서 탈거를 한 후 클러치 상태를 확인을 할 거고요. 이 부속은 밸브바디에 장착이 되어 있는 회로판 모습입니다. 벤츠 7단에 장착이 되어 있는 VGS는 이 부분에 컴퓨터가 장착이 되어 있고요. 5단 오토미션에 장착이 되어 있는 회로판은 컴퓨터가 없이 센서하고 회로판으로 구성이 되어 있는 기판입니다. 가격 차이도 확연히 차이가 많이 나고요. 그리고 문제가 발생이 되는 부분도 좀 다르기 때문에 이번 작업에 이 회로판은 무조건 신품으로 교체 작업을 진행을 할 겁니다. 벤츠 5단에서 주로 문제가 많이 생기는 부속 중 하나이기 때문에 꼭 교체를 해서 조립 작업을 진행을 할 거고요. 이제 이 부속들을 전부 하나하나 다 분해를 해서 육안으로 꼼꼼하게 확인을 한 후 문제가 있는 부속들을 모두 교체를 해서 이상 없이 재조립을 한 후 차량에 장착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
수리 작업이 완료된 재생 토크 컨버터를 장착을 하고 이제 이 미션을 엔진 이 부분에 다시 이상 없이 재조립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사고 다발 구간입니다.
미션 장착 작업은 이상 없이 작업이 마무리가 잘 됐고요. 전에 발생이 되었던 이상 증상이 나타나는지 시운전 테스트도 해본 상태입니다. 1단에서 5단까지 변속도 아주 부드럽게 잘 되고요. 전에 발생이 되었던 주행 중 슬립 현상 또한 전혀 나타나지가 않습니다. 이 정도면은 정말 완벽하게 수리가 잘 된 것 같고요. 이 부속은 기어 레바 모습인데요. 기어 레바 상태가 좋지 않아서 신품으로 교체를 했습니다. 기어봉 또한 새 걸로 교체를 했고요. 이렇게 깔끔하게 기어 레바를 교체를 해놓은 상태고, 기어 레바 유격도 전혀 없고 작동도 아주 부드럽게 잘 됩니다. 이제 미비된 점이 있는지 한 번 더 차량을 점검을 하고 차량을 출고하면 될 것 같습니다. 이상 오토미션 수리 전문점인 제이피 오토미션이었습니다. 영상을 봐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.